중국의 대형 온라인 쇼핑몰 쉬인에서 판매 중인 별 모양 장식의 팔찌. 성분을 검사해보니 2.86%의 납성분이 검출됐습니다. 또 다른 쇼핑몰 테무에서 판매 중인 반지에서는 0.33%의 납과 83.9%의 카드뮴 성분이 검출됐습니다. 두 제품 모두 금속 장신구의 납 함량 기준인 0.009%를 훨씬 뛰어넘은 수치이며 유해물질과 접촉하면 눈이나 피부, 호흡기 등에 자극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환경부가 지난해 9월부터 12월까지 해외 온라인 유통사 알리익스프레스, 테무, 쉬인 등의 590개 제품 안전성 조사를 한 결과 86개 제품이 국내 안전 기준에 부적합한 것을 확인했습니다. 금속 장신구의 납 함량 기준을 위반한 제품은 반지, 팔찌, 발찌 등 27개에 달했으며 카드뮴 기준치인 0.1%보다 많이 함량한 제품도 18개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테무에서 판매하는 탈취제 럭셔리 루시안 제품에서는 가습기 살균제 독성 물질인 메틸 이소티아졸리논 MIT와 클로로메틸 이소티아졸리논 CMIT를 함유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MIT와 CMIT는 생활화학 제품 함유 금지 물질로 국내에선 미량이라도 함유되면 안 되는 물질입니다. 이외에도 흡입 시 10년 이상의 긴 잠복기간 이후 석면폐증을 일으킬 수 있는 석면이 검출된 오토바이 브레이크 패드 등도 8개 확인됐습니다. 정부는 해외 온라인 유통사에 해당 제품의 판매 차단을 요청하고 해당 제품의 정보를 초록누리와 소비자24 등 사이트에 등록했습니다. 아울러 올해 안전성 조사 예산을 대폭 확대해 생활화학 제품과 금속 장신구, 석면 함유 우려 제품 등 약 3,300여 개 제품에 대해 안전성 조사를 벌일 것이라고 밝혔습니다.